그래, 내가 왜 널 생각 못했지? 너지? 내 흑역사 유포 범인.
무슨 소리야? 나 아니거든? 증거 있어? 있냐고? 괜히 생사람 잡고 난리야.
아, 심증은 딱 쟨데 물증이 없네. 아, 뭔 용의자가 이렇게 많냐고. 아, 아니 근데 그렇게 많이 나한테 연락 오던 애들은 다 어디 가고 이제 이렇게 한 명도 날 도와주지를 않냐? 아우 진짜.
무슨 소리야? 나 아니거든? 증거 있어? 있냐고?
이럴 때 난 왜 내 편 들어주는 친구가 한 명도 없는 것 같지? 뭐야?
아! 그래서 어떻게 내가 범인이라는 물증은 찾으셨나?
그만해라.
그만하긴 뭘 그만해? 못 찾았으면 나한테 사과해야지. 해야지. 당장 해야지.
어? 사과?
그래, 해봐 사과.
도대체 넌 내가 뭐가 그렇게 마음에 안 들어서 이렇게 날 괴롭히냐?
뭐? 괴롭혀? 내가 너를?
그래! 2년 전에 남소 사건으로 물 먹였으면 됐지. 이번에 이렇게 또 흑역사로 나 괴롭히니까 좋냐?
야! 대체 언제적 얘기니? 그리고 이 정도로 뭘? 네가 우리들 괴롭히는 거에 비하면 애교잖아?
뭐? 무슨...
뭔가 착각하나 본데? 본인 학교 생활 잘 되짚어보셔.
내가 괴롭혀? 내가 뭘 어쨌다고? 다들 괜한 불똥 튀기 싫어서 피하는 거 아니고? 아, 진짜 됐다 해. 친구 따위.
근데 솔직히 나일찐 좀 통쾌하지 않냐?
인정. 아, 그동안 나대는 거 꼴보기 싫었는데 이 기회에 기나 팍 죽었으면 좋겠다.
그니까.
걔가 그동안 우리를 얼마나 힘들게 했냐?
맞아. 지가 했던 대로 받는 거지 뭐. 가자.
내가 뭘 잘못한 거지?
찌그리나.
야! 너넨 친구랑 절교하면서까지 남자의 환장하네? 어떻게 생각해? 아! 못 볼 거 봤네. 아.
이진아, 내가 줄게. 자.
아. 아!
아, 미안.
아, 진짜.
저기 좀 비켜줄.
내가 왜 그랬지?
뭐 물증이라도 찾았나 보.
미안하다. 내가 입장 바꿔보니까 알겠더라. 친구들한테 무시당하고 소외당하는 기분이 어떤 건지. 얘들아, 너희한테도 정말 미안해. 내가 그동안 못됐게 군 거, 내 맘대로 군 거 진심으로 사과할게.
몰래카메라 뭐하는 뭐야? 갑자기 왜
이미 나한테 상처받은 뒤라 지금 이 사과가 별로 소용없을지 모르겠지만 내가 그때 잘못했던 걸 이제서야 알게 됐어. 정말 미안해. 앞으로 안 그럴게. 정말 달라질게.
뭐야? 뭐야? 또 혼자 멋있는 척.